안녕하세요. 매일 한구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금요일 어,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이 본문의 상황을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요셉이, 어, 형들의 로부터 팔려가지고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죠. 어, 거기에서 애굽 사람 그 보디발의 집에 어, 종살이 하게 됩니다. 근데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어, 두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형통하게 된 것이죠. 삼 절에도 동일한 표현이 있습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조금 더 발전되었어요. 이제 그냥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사람이, 아, 저 사람은 어, 뭔가 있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을 보면 이 표현이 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어, 또 아이러니하게도, 어, 아이러니는 아니죠. 또, 어, 공교롭게도 우리가 지금 마태복음 이십팔 장까지 오늘 읽었는데 거기에도 동일한 개념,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함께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어, 지금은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삼 절을 읽었고요. 그런데 삼십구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도 보시면, 어, 동일한, 어, 표현이 있습니다. 어, 이 표현에서 여기에서는 요셉이, 어, 다들 아시죠? 보디발의 어, 아내가 유혹했는데 그 유혹을 이겨내는 과정에서, 어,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힌 거죠. 근데 그곳에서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그 안에서 형통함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간수장이 옥중 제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어, 여기도 보시면요, 이십삼 절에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니, 어, 요셉이 그 상황에서 형통하게 된 겁니다. 아멘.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도우시고 형통케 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여기서 형통이라는 단어가, 어, 오늘 본문에서 계속 바-, 반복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세상적인 성공, 어, 꼭 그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요셉은 종살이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볼 때 형통한 상황은 아니죠. 그리고 삼십구 장 어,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상황에서도 지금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있습니다. 요셉의 인생에서는 점점 더 바닥으로 내려온 상황이에요. 어, 그런데 형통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럼 우리는 이렇게 이해해야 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가 형통케 되는데 그 형통이 반드시 세상에서 세상적인 의미로 복을 받는 것은 아니구나. 아, 물론 하나님께서 복 주실 수 있죠. 어, 저도 우리 성도님들의 비즈니스와 우리 성도님들의 자녀들이 잘 되길 원합니다. 근데 그것이 어, 언제나 어떤 원칙처럼 공식처럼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그것은 아니에요. 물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도우시겠지만 꼭 그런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오늘 본문에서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어, 어떤 상황입니다. 어, 주어진 상황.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서 어, 계획이 있으시기 때문에 허락하신 상황이 있습니다. 요셉에서는 그것이 종살이하던 보디발의 집이었고요. 그리고 어, 감옥이었습니다. 물론 인간적으로 볼 때는 그 좋지 않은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요셉을 다듬어가는 과정에서 꼭 필요했던 상황이에요. 이것은 좋, 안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형통은요, 주어진 상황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개입을 어, 끊임없이 경험하는 것, 그것이 성경적인 형통입니다. 어떤 상황 자체는 좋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상황에서도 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 하나님이 나를 돕고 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내 삶에 개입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어떻게 끊임없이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구나라는 것을 경험하는 것 자체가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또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형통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형통은 그 당시 그 상황에서 세상적인 관점에서 꼭 복이 되는 건 아닐 수 있지만 나중에 봤을 때 꼭 필요했던, 꼭 필요했던 경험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요셉의 상황을 다시 한번 더 보면요. 그 애굽에서 어, 종살이를 합니다. 그 안에서 그 맡았던 역할들, 오늘 이, 삼 절 본문에 나오지 않지만 그 집에서 어, 집사의 역할을 합니다. 제반 사모의 역할을 다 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보시면 여기도 제반 사모라는 표현이 있어요. 어, 요셉이 다 모든 것들을 관리하고 행정하는 그것들을 하는데 이것이 나중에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서 쓰임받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시기를 사용하신 거예요. 요셉에게는 꼭 필요했던 시기였던 겁니다. 안 좋은 상황이 아니었어요. 근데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또 마태복음 읽었는데 거기도 동일한 개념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지막 두 구절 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신약 성경에서 우리의 삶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더 구체화되었습니다. 그건 제자도예요. 우리가 먼저 제자가 되고 어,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제자로 삼는 겁니다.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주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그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우리가 붙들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온 우주를 다스리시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함께 하시는데 뭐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운 일이 있으면 도와주시죠. 힘든 일이 있으면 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세요. 그리고 친히 우리에게 약속하셨죠. 지금 예수님을 믿고 계시다면 우리 안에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내주하고 계십니다. 어, 결코 떠나가지 않으세요. 우리가 인지할 때도 인지하지 않을 때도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그 주어진 상황에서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형통케 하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인지하시고 인식하시고 누리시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모든 한마음교회 지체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의 본문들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말씀을 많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고 내가 너를 보호하고 인도하리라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을 때 우리의 마음이 평안해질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려운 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그 주님께서 허락하신 상황 가운데 형통함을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